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무엇을 공부했어요? 네, 맞아요. 지난 시간에 휴일 계획을 공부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지난 주말에 무엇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 거예요? 네, 저는 이번 주말에 친구를 만날 거예요. 그리고 같이 식당에 갈 거예요. 그리고 한국 음식을 먹을 거예요. 여러분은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한국 음식을 자주 먹어요? 한국 음식은 어때요? 맛있어요? 매워요? 네, 맞아요. 하지만 맵지 않은 음식도 많이 있어요. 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는 김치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비빔밥, 삼계탕, 불고기 여러 음식이 있어요. 여러분은 한국 음식을 잘 먹어요? 한국 음식 중에서 무슨 음식을 잘 먹어요? 자, 그 음식은 또 어때요? 자, 그러면 이 음식들은 어떻게 먹어요? 자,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공부할 거예요. 자, 여러분이 식당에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을 해요? 자, 먼저 무엇을 먹고 싶어요? 생각을 해요. 자, 생각을 했어요. 저는 불고기를 먹고 싶어요. 자, 그리고 사장님에게 이야기를 해요. 사장님, 여기 불고기 하나 주세요. 이렇게 음식을 주문해요. 그러면 사장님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웨이터를 불러요? 아니면 서빙하는 학생을 불러요? 아니면 아주머니를 불러요? 그리고 여러분이 먹고 싶은 음식을 주문하세요. 자, 그런데 한국 식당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면 지금 이 사진처럼 밥하고 같이 먹는 반찬을 줄 거예요. 여기에는 배추김치도 있고 무김치도 있고 열무김치도 있고. 그러면 김치만 있어요? 아니에요. 깍두기도 있고 콩나물도 있고 여러 음식이 있어요. 자, 이 음식은 반찬이에요. 이 음식은 모두 무료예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식당에 갔어요. 나는 김치찌개를 먹고 싶어요. 자, 그럼 사진에서처럼 내가 주문한 김치찌개하고 이 반찬하고 같이 먹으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반찬에는 또 뭐가 있어요? 우리 책을 한번 보세요. 32쪽이에요. 자, 반찬에는 조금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한 김치도 있고 깍두기도 있고 그리고 김, 계란, 콩나물 뭐 이런 여러 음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 음식을 무엇으로 먹어요? 네, 맞아요. 젓가락으로 먹어요. 여러분은 젓가락을 잘 사용해요? 네, 잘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잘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젓가락 말고 또 무엇을 사용해요? 그렇죠. 숟가락이 있어요. 그리고 칼도 있어요. 포크도 있어요. 한국 음식은 숟가락하고 젓가락으로 먹어요. 자, 그런데 파스타는 무엇으로 먹어요? 포크로 먹어요. 자, 스테이크. 스테이크는 뭐로 먹어요? 칼과 포크로 먹어요. 그러면 여러분 나라에서는 무엇으로 음식을 먹어요? 아, 네. 한국하고 똑같아요? 맞아요. 다 똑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어를 한번 봅시다. 마지막 단어는 선물하다예요. 자, 선물하다는 사람, 누구 사람한테 무엇, 무엇을 선물하다예요. 자, 여러분 친구 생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구 생일이에요. 여러분 친구 생일에 무엇을 해요? 친구를 만나요. 그리고 같이 식사를 해요. 그리고 노래방에 가요. 그리고 저는 그 친구한테 화장품을 주어요. 선물해요예요. 여러분은 친구 생일에 무엇을 선물해요? 비밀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책을 한번 봅시다. 먼저 선생님이 읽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같이 따라 읽으세요. 자, 잘 듣고 따라 읽어봅시다. 다음은 에릭 씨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난달에 한국 친구들과 같이 한국 식당에 처음 갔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난달에 한국 친구들과 같이 한국 식당에 처음 갔습니다. 저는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된장찌개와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친구들은 된장찌개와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그 음식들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음식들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반찬도 맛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반찬도 맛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친구들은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젓가락을 잘 못 썼습니다. 자, 여러분. 하지만 저는 젓가락을 잘 못 썼습니다. 그래서 포크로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포크로 먹었습니다. 자, 그날 친구들이 젓가락을 선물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날 친구들이 젓가락을 선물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날부터 매일 젓가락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저는 그날부터 매일 젓가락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손가락이 많이 아팠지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는 손가락이 많이 아팠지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요즘 저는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습니다. 여러분, 요즘 저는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얼마나 이해했어요? 다 알아요? 몰라요? 선생님이 질문을 할 거예요. 우리 책을 보고 대답해도 괜찮아요. 잘 대답해 보세요. 자, 이 사람은 언제 한국 식당에 처음 갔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 빨리 찾아보세요. 그렇죠. 지난달이에요. 자, 그 다음 질문이에요. 이 사람은 무슨 음식을 주문했어요?
자, 빨리 찾아보세요. 아, 그렇죠. 김치찌개를 주문했어요. 그럼 친구들은 무엇을 주문했어요? 네, 친구들은 된장찌개, 비빔밥을 주문했어요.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친구들이 이 사람에게 무엇을 선물했어요? 자, 빨리 찾아보세요. 네, 젓가락을 선물했어요. 왜 젓가락을 선물했어요? 그렇죠. 식당에 갔을 때 이 사람이 젓가락을 잘 못 써서 연습하세요 하고 친구들이 젓가락을 선물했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선생님하고 같이 봅시다. 저는 지난달에 한국 친구들과 같이 한국 식당에 처음 갔습니다. 저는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된장찌개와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그 음식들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반찬도 맛있었습니다. 아우, 아주 쉽네요. 다 이해했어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친구들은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었습니다. 여기 젓가락으로가 있네요. 젓가락으로. 자, 우리가 무엇을 사용을 할 때 이 로를 사용해요. N으로 이렇게 씁니다. N으로. 자, 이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고향 친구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니면 가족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가족은 지금 고향에 있어요. 여러분 무엇으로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람은 전화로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문자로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이메일로 이야기하고. 선생님하고는 무엇으로 이야기해요? 네, 카카오톡이나 라인으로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사진은 무엇으로 찍어요? 선생님은 카메라가 있어요. 선생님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요. 여러분은 무엇으로 사진을 찍어요? 여러분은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요. 자, 그 다음에 뭐 배가 고파요. 배달 음식을 주문해요. 무엇으로 음식을 주문해요? 전화로 음식을 주문해요. 자, 아주 쉽지요? 자, 그러면 다음 사진을 봅시다.
아우, 아주 예쁜 아기가 있네요. 아기가 무엇을 해요? 밥을 먹어요. 무엇으로 밥을 먹어요? 그렇죠. 숟가락으로 밥을 먹어요. 자, 또 다음 사진 봅시다. 어휴, 아저씨가 있네요. 자, 이 아저씨가 무엇을 해요? 라면을 먹어요. 무엇으로 라면을 먹어요? 젓가락으로 라면을 먹어요. 그렇죠? 자, 이 그림도 봅시다. 이 사람은 무엇을 해요? 잘 모르겠지만 과일을 먹어요. 아마 토마토 같아요. 자, 이 사람은 토마토를 무엇으로 먹어요? 포크로 토마토를 먹어요. 그렇죠? 자, 전화를 합니다. 인터넷으로 주문을 합니다. 자, 배달 앱으로 음식을 주문해요. 전화로 음식을 주문해요. 자, 이 그림은 뭐예요? 칼이 있어요. 그리고 과일이 있어요. 과일이 커요. 잘라요. 무엇으로 잘라요? 칼로 과일을 잘라요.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우리 책을 봅시다. 친구들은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젓가락을 잘 못 썼습니다. 을을 쓰다가 있네요. 자, 이 을을 쓰다는 여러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먼저 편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편지를 써요. 친구에게 볼펜으로 편지를 써요. 이것도 쓰다예요. 자, 그리고 모자를 써요. 모자를 쓰다, 이것도 쓰다예요. 자, 그리고 약이 맛이 없어요. 약이 써요. 약 몰라요? 그러면 뭘 할까요? 그러면 에스프레소 커피가 있어요. 맛이 어때요? 아우, 써요. 에스프레소 커피가 써요. 이해했어요? 이렇게 쓰다는 의미가 여러 가지예요. 자, 우리 책은 뭐가 있었어요? 젓가락을 써요. 있었죠? 그죠? 젓가락을 써요. 여기에서 쓰다는 사용하다의 의미예요. 젓가락을 사용해요. 자, 그럼 이제 다시 봅시다.
그날 친구들이 젓가락을 선물했습니다. 선물하다 아까 공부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부터 매일 젓가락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여기 연습하다가 있네요. 연습하다는 뭐예요? 자, 저는 축구를 잘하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 축구를 해요. 축구 연습을 해요. 자, 저는 한국어 이야기를 잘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친구하고 이야기해요. 한국말로 이야기해요. 매일매일 연습해요. 자, 이해했어요? 아주 쉬워요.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처음에는 손이 많이 아팠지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요즘 저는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먹습니다. 아주 쉬워요. 다 이해했지요? 아주 쉬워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이 잘 이해했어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질문할 거예요. 책을 봐도 괜찮아요. 잘 대답해 보세요. 자, 읽은 후에 해봅시다. 윗글을 읽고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하세요. 에릭은 지난달에 한국 식당에 처음 갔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다시 찾아봐도 괜찮아요. 그렇죠. 지난달에 한국 식당에 처음 갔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자, 2번 봅시다. 에릭은 한국 식당에서 된장찌개를 먹었습니다. 맞아요? 아니에요. 그렇죠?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자, 3번 에릭은 한국 식당에서 포크로 반찬을 먹었습니다. 자, 빨리 찾아보세요. 그렇죠. 젓가락을 잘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포크로 반찬을 먹었습니다. 자, 4번 에릭은 지금도 젓가락으로 반찬을 잘 못 먹습니다. 맞아요? 아니죠. 자, 친구들이 젓가락을 선물했어요. 집에서 연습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젓가락으로 잘 먹습니다. 자, 에릭의 친구들은, 자, 5번 에릭의 친구들이 에릭에게 젓가락을 선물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봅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 음식을 공부했어요. 여러분 어때요? 재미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고향의 음식하고 한국의 음식은 어떻게 달라요? 자, 이제 우리 책을 보면 이렇게 여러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의 의미를 잘 찾아보고 고향 음식하고 한국 음식은 뭐가 달라요? 뭐가 같아요? 뭐가 비슷해요? 이런 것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물어볼 거예요. 자, 준비 잘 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읽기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